부모님 눈 건강을 위해 온열 마사지기를 살까 하다가 후기가 좋지 않아서 다른 걸 찾다 보니 들꽃잠 눈찜질팩이 있길래 구매해봤는데 시원해서 좋다고 하시네요. 이전부터 들꽃잠 찜질팩을 10년 넘게 사용해왔던지라 사용법도 익숙하고 내구성도 믿음이 갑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의 시작 들꽃잠 대표 박현입니다. 오늘도 제가 고객님들의 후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우리 눈찜질팩, 눈이 무게가 얼마나 나간다고요? 천근 만근이요. 또 눈에 값이 얼마나 된다고요? 900냥. 몸이 1000냥이면 눈이 900냥. 그만큼 눈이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의미겠죠. 네, 그 소중한 눈을 위해서 저희 들꽃잠에서 만든 눈찜질팩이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그 제품을 사용해 보시고 고객님들이 올려주신 후기를 제가 몇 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별이 자그만치 몇 개요? 5개. <laughs> 네, 별점 5개 후기들이 거의 다예요, 저희는. 네, 그런데 그 후기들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네, 오후 되면 눈이 침침하고 뿌옇게 보이고 그랬는데 초록 눈찜질팩하고는 눈이 부드러워요. 꼭 사용해 보세요. 또 다른 분은요. 서류를 많이 봐서 눈이 피로한 남편을 위해서 구입했어요. 눈에 피로가 풀리는 것 같고 눈에 올리고 자면 잠도 잘 온다고 합니다. 네. 또 다른 분은 부모님께 선물했네요. 부모님 눈 건강을 위해 온열 마사지기를 살까 하다가 후기가 좋지 않아서 다른 걸 찾다 보니 들꽃잠 눈찜질팩이 있길래 구매해봤는데 시원해서 좋다고 하시네요. 이전부터 들꽃잠 찜질팩을 10년 넘게 사용해왔던지라 사용법도 익숙하고 내구성도 믿음이 갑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다른 분은요. 14년 전쯤 외국 바이어 선물로 들꽃잠 야생초 베개를 선물해드린 기억이 있어요. 최근 떨어진 시력으로 눈 팥찜질팩을 찾다가 반가운 브랜드가 눈에 들어왔지 않겠어요? 흐. 가격은 둘째치고 품질은 절대 보증이니 기쁜 마음으로 구매했어요. 팥이 데워진 향도 그 온기도 기분 좋습니다. 눈의 피로가 싹 가시는 느낌이에요. 의도치 않았지만 감사하게도 코로나 증상 시작된 날에 배송돼서 약 먹고 잠들기 전에 꼭 사용해서 수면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만듦새도 역시 야무지네요. 흐흐흐. 실물이 더 괜찮은 여느 촌스러운 황토색이 아니라 마음에 듭니다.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저희의 찐 오래된 팬이시네요. 고맙습니다. 아, 한 분 더 제가 빠뜨렸네요.
이분 짧지만 임팩트 있습니다. 안구건조증 심한데 눈찜질팩이 눈을 좀 더 편안하게 해주네요. 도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찜질팩 좋다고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고객님들이 직접 사용해 보시고 올려주신 후기 들어보니까 조금 더 와닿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그 들꽃잠 찜질팩 사실 눈찜질팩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인 상품이 이 제품하고요. 또 다른 컬러로는 이것도 있고요. 사실 저희에게는 엄청 사랑스러운 이런 컬러의 제품도 있어요. 이게 뭘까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예. 좀 감이 오시나요? 이거 어린이 눈찜질팩이에요. 요즘 어린 아이들도 사실 스마트폰 엄청 많이 보고요. 네, 브라운관 늘 보고 있어서 어린 친구들도 시력 안 좋은 친구들 너무 많아요. 어릴 때부터 좀 눈 건강 관리 잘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밤에 잠깐씩이라도 이렇게 10분, 20분만 해주셔도 약간 눈에 이렇게 지압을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 해가지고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